11월 27일 금요일 날마다 말씀과 함께 100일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주님 가르치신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277장 양떼를 떠나서, 찬송가 277장을 다 같이 부르겠습니다.
양떼를 떠나서 길 잃어버린 나 목자의 소리 싫어서 먼 길로 나갔네. 방탕한 이 몸을 큰 불효 행하여 아버지 음성 싫어서 먼 길로 나갔네. 양 잃은 목자는 그 양을 찾으러 산 넘고 강을 건너며 사막을 지났네. 갈 길을 모르고 나 지쳐 있을 때 그 목자 마침 나타나 날 구원하셨네. 내 목자 예수는 날 사랑하셔서 그 피로 나를 씻으사 온전케 하셨네. 길 잃은 양 찾아 큰 위로 주시고 그 우리 안에 이끌어 늘 보호하시네. 양떼를 떠나서 맘대로 다녔네. 나 목자 음성 들으며 그 길을 따르리. 나 이제 후로는 방황치 않으며 내 아버지의 집에서 영원히 살겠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절로 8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절로 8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합니다. 제가 전체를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우리가 주 예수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무슨 명령으로 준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의 아내 대할 줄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이 일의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고 증하는 것과 같이 이 모든 일에 주께서 신원하여 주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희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니라. 아멘. 바울 서신을 읽어보게 되면 항상 두 부분으로 나눠집니다. 전반부는 교리 부분이고 후반부에서는 그 교리의 말씀을 어떻게 실천할까 이런 내용들을 담고 있는 실천 부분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는 바울이 2차 전도여행 때 세운 교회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그 내용은 종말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에게 주의 종말은 도적같이 임하게 된다. 이것을 강조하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주의 다가올 그날을 깨어 준비하라 이렇게 말씀하면서 오늘 우리가 읽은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절로 8절 말씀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인가 실천적인 내용을 다루고 있다고 하는 점입니다. 이 복음의 실천을 구체적으로 언급하고 있는데 중요한 질문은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누구를 기쁘게 하는 믿음 생활을 해야 되는가를 이 데살로니가 전서 4장에서는 설명해주고 있다는 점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함께 살피고자 합니다. 먼저 1절에 보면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겠느냐 이런 질문을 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바울은 말하기를 너희가 우리에게 배웠으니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여기서 배웠다는 말은 파렐라베테라는 단어를 쓰는데 옛날 개역성경에서는 너희가 우리에게 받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가르쳐 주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여기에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바르게 바울처럼 보여줄 필요가 있다는 것이고, 또 그것을 받았다면 반드시 그것을 배운 대로 그 길을 따라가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주로 훌륭한 가르침은 훌륭한 교훈과 가르침이 있고 그것을 잘 배우고 그 배운 대로 따라가는 제자들이 있을 때 그 교훈의 힘이 세워지게 되고 설득력이 있고 강한 가르침이 된다고 하는 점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큰 본을 받았고 바울의 본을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따라갔을 때 그들은 훌륭한 믿음의 길을 걸을 수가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주신 교훈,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말씀, 바울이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었던 그 말씀과 교훈을 잘 듣고 배우고 따르는 믿음을 가질 수 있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한마디로 말하면 무엇인가 하는 점입니다. 3절에 보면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곧 너희의 거룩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거룩함이라고 하는 말은 완전한 거룩에 이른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거룩하게 되어가는 과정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완성되지 않았어도 계속해서 꾸준하게 거룩을 향해서 나아가는 과정, 그 자세가 대단히 중요하다고 하는 겁니다.
어제보다는 오늘이, 오늘보다는 내일이 점점 나아지는 과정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것은 날마다 성장하는 것이지 후퇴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처음 했을 적에는 보통 사람들은 긴장하고 상당히 조심하고 경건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점차 교회 생활이 능숙해지게 되면 사람들은 자기의 성격이나 자기가 세상에서 살아가던 스타일이 그대로 그 신앙생활에 반영될 때가 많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경건과 영적인 신앙, 영성의 본질에 가까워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나빠지는 경우가 많아진다고 하는 겁니다. 이것을 각성하고 돌이키지 않으면 오래 믿고 완고해지고 종교적인 고지식한 상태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지는 것입니다. 날마다 발전하지 못하게 되고 이런 믿음은 정체 내지는 뒤로 후퇴하는 믿음과 어떤 경우는 안 믿는 사람보다 못하게 되는 모습을 볼 때가 있는 것입니다. 날마다 발전하는 경건과 거룩을 회복할 수 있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에 대해서 지금 바울은 교훈하기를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아내를 대하고 색욕을 따르지 말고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그리고 하나님의 부르심은 부정함이 아니라 거룩함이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믿노라고 하면서 부정함과 세상 정욕을 따라 살게 되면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정하고 하나님의 거룩함과 경건한 것을 저버리는 것은 그것은 사람을 저버리는 것이 아니고 교훈을 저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주신 성령과 하나님을 저버리는 것이다. 바울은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경건과 구별된 영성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룩으로 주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세워지는 삶을 갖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고 했습니다. 세상이 바뀌고 혼란할지라도 우리는 항상 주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영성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기도 제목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기도할 것입니다. 또 두 번째로는 거룩함과 그리고 경건의 열매가 나타나는 빛된 삶을 살아가도록 기도할 것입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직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거룩의 열매와 경건의 영성과 그리스도 안에서 빛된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저희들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날마다 작지만 성장하는 믿음의 역사를 갖게 도와주시고 빛된 삶이 점점 더 밝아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